야, 오늘 못 따라잡으면은 꼭 잘라야 돼. 난 괜찮아 그럼.
얘들아, 욕 좀 그만해. 나한테 혼나기 싫으면 욕 그만해. 오케이. What's in my bag 하겠습니다. 별큐멘터리. What's in my bag. 지금은 일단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로버트글래스퍼 내한 공연을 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준비 다 해서 나왔고요. 일단 에어팟 챙겼고요. 챙겼고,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공연 티켓 챙겼고요. 그리고 신분증이 있어야 되니까 지갑 챙겼고, 그다음 누나한테 보조 배터리 빌려봤어요. 그리고 연결할 케이블, 그리고 이클립스, 그리고 물티슈 이렇게 챙겼네요. 가는데 한 50분에서 1시간 걸리는데 미리 가서 혹시라도 굿즈가 판매를 하면 줄 설 수 있으면 줄 서서 굿즈도 한번 살 거 있으면 구경해서 사고 그렇게 공연 잘 보고 오겠습니다. 너무 설레요. 그리고 신발 신어봤는데 양말 신고 신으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날씨가 너무 흐릿하고 좀 쌀쌀해서 따뜻한 자몽 허니 블랙티 주문했고 지금 공연장으로 미리 가서 탐색전 좀 해보려고요.
지금 standing은 줄 서기 시작했고요. 제가 궁금해서 스태프분한테 여쭤보니까 저는 지정석이라서 그냥 바로 2층 올라가서 자리 앉아서 대기하시면 된다고 했는데 이거는 다 마시고 들어가야 된대요. 젠장. 그래서 근처 벤치에서 좀 여유 있게 마시고 들어가려고요. 금방 전에 가수 수미님 봤어요. 모자 푹 눌러쓰고 잠시 또 나가셨는데 왠지 담배 한 대 피러 나가시지 않았을까라는 <laughs> 생각인데, 어쨌든 수미님 앨범은 제가 잘 듣진 않지만 우연찮게 수미님이 이제 일본 블루노트에서 공연하시고 뭐 길게 인터뷰한 그런 컨텐츠를 본 적이 있는데 재즈 굉장히 좋아하시나 봐요. 생각보다 굉장히 아담하시고 귀엽게 생기셨네요.
What up, what up, what up, what up? We in Korea, what up? Hell yeah. Glad to be here. It's been a minute. Glad to be back. Y'all give it up for Jahi Sundance on the ones and twos. That's Burniss Travis, Boom Bishop on the bass. And that's Justin Tyson on the drums. Y'all ready to rock? Are y'all ready to rock? Let's do it.
Seoul, Korea. His name is Robert Glasper.
예, 5개요. 제가 큰 누나에게 주고 싶은 선물이 금방 전에 쿠팡에서 도착했어요. 스테인레스 소재의 음식물 쓰레기통인데 정말 반영구적 아니면 진짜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위생적이고 그리고 냄새도 잘 차단하고 3리터짜리 음식물 쓰레기 봉투가 아마 호환이 될 텐데 이렇게 링으로 무게를 줘서 음식물 쓰레기 봉투를 고정시킬 수 있고 정말 제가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서 똑같은 상품을 주문해서 이렇게 선물을 준비했어요. 정말 좋아했으면 좋겠네요. 우래옥 왔는데 웨이팅 미친 것 같은데 설마 웨이팅. 우래옥 제발. 우래옥 실패. 제가 좋아하는 카페예요. 근데 이 골목에 찌릉내가 많이 나요. 노상방뇨.
LP랑 반팔티 하나 샀어요. 밥 먹고 다시 왔는데 닫혀있네요. 젠장.
This stop is Euljiro 2ga Industrial Bank of Korea headquarters.
누나가 일본에서도 요시고 전시회를 보고 왔다고 막 자랑을 하더라고요. 또 가자고 해서 지금 요시고 전시회 왔는데 저는 처음이에요. 근데 누나가 이에 부추가 꼈는지 아니면 똥이 마려운지 화장실 갔다 온다고.
Y mi visión ha cambiado desde la primera vez que vine hasta ahora. La primera vez me impactó mucho en cuanto a que lo vi todo muy exótico y me fijaba mucho.
Thank you, thank you. 짠 한번 하자. 짠.
뭐 샀어? <laughs>
스커트.
아, 스커트. 좀 예뻐 보이는데? 소재가? 호! 와, 그래도 뛰고 싶어가지고 살살 뛰어봤는데, 아, 회복력 빠르네요. 아직 죽지 않았네요. 뛸만해요. 근데 이제 무리 안 하는 선에서 좀 달리다가 잠깐 앉아서 좀 에피소드 좀 풀어야겠다 싶었어요. 오늘 굉장히 얄미운 별큐멘터리를 굉장히 환하게 만든 아주머니가 한 분 계셨는데 제가 신상 파악은 못했고 놓쳤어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가는 목적지가 있었습니다. 좀 크게 말할게요. 여기 터널 아니니까. 목적지가 있었는데 지금 누가 걸어오고 계시는데 좀 조용히 할게요. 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 제가 지하철을 탔는데 제가 도착하기까지 그 목적지가 도착하기 전 한 4-5정거장이 남았는데 어떤 한 아주머니께서 저랑 눈을 마주쳐요. 이 젊은 녀석이 날 보고도 안 일어나? 약간 이런 눈빛? 그래서 꼴보기 싫어가지고 그냥 버텼어요. 고개 숙이고 막 음악 듣는 척하면서 버텼어요. 근데 제 여기 우측에 어떤 장바구니를 들고 계신 좀 인상 좋은 아주머니가 계셨는데 뭔가 좀 양보해드리고 싶은 그런 인상이셨어요. 뭔가 좀 힘들어 보였고, 그래서 제가 일어난 다음에 이렇게 이게 눈 마주쳐서 이렇게만 했어요. 제가 이어폰 꽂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일어났는데 처음에 눈 마주친 그 아줌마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러는 거야.
<laughs> 진짜 너무 어이가 없고 너무 그 순간적으로 화가 나서 제가 양보해드리려고 했던 아주머니랑 저랑 눈 마주쳐가지고 이렇게 멋쩍은 웃음으로 서로 그래 이러면서 약간 한 다음에 그 아줌마도 이제 저한테 이제 선의를 베풀어줘서 그래도 마음만은 너무 감사하다라는 그런 눈인사, 눈웃음 이렇게 지으면서 저도 막 민망해가지고 이러고 그냥 서 있는데 다행히 제 옆에 있었던 그 잼민이가 있었는데 제 한숨과 그 짜증을 순간적으로 느꼈는지 이 고등학생인가 대학생 초반이었던 것 같은데 이 잼민이가 일어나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양보해주고 싶었던 아주머니께서 앉아가지고 저 보면서 이렇게 또 웃으시더라고요. 그러고 이제 내릴 때도 이렇게 인사드리면서 내렸는데 제 자리 막 이렇게 와가지고 바로 눈 감은 아줌마 있잖아요. 바로 앞에 가가지고 정강이 조인트 빡 갈기면서 아줌마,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제가 아줌마랑 눈 마주치고 제가 아줌마한테 양보해준 줄 알고 지금 앉으신 거예요? 제가 아줌마한테 양보하겠다고 그 눈빛 아줌마한테 안 보냈는데 왜 아줌마가 앉아요? 앉아요. 일어서. 앉아요. 일어서. 앉아요. 일어서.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다 핸드폰 꺼내가지고 라이브 방송 킨 다음에 저 막 유명하게 만들어 버릴 거잖아. 그 화 꾹 참았습니다. 별큐멘터리. 아직 사람 안 오네. 그래가지고 그 순간적으로 막 메시처럼 그 순간적으로 스프린트 딱 갈겨가지고 왔는데 그게 어찌나 얄밉던지. 아우, 너무 꼴보기 싫었어요 진짜. 어쨌든 연세 많은 아주머니를 이렇게 양보해주려고 이렇게 어쨌든 셀프 미담 해봤어요. 맨날 혼자 다니고 셀프 미담이라도 해야 괜찮은 남자인 줄 알고 저한테 다가올 거 아니에요 진짜. 아, 그리고 로버트글래스퍼 잘 보고 왔어요. 근데 와, 참 사운드 좋고 음향 시설 엄청 잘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막 로버트글래스퍼, DJ, 베이스였나? 아무튼 뭐 기타 치시는 분, 그리고 드러머 이렇게 왔는데 팀을 딱 알맞게 잘 꾸려와서 다 최정상으로만 꾸려와서 이렇게 플레이 하시는데 원래 로버트 글래스퍼가 되게 개그캐란 말이죠. 근데 이번 단독 공연, 내한 공연에서는 웃음기 싹 빼고 진지하게 연주하시는데 2시간 꽉꽉 채워가지고 연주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아, 저기 또 누가 자전거 끌고 오는데, 아무튼 그래서 너무 기분 좋게 되게 아, 제대로 된 공연 보고 왔다라는 느낌? 아, 내가 진짜 문화생활 했구나라는 느낌을 제대로 받았어요. 근데 앞에 어떤 이제 제가 지정석에 앉았다 보니까 오른쪽 옆에 분도 여성분이셨는데 좀 아줌마 같았어요. 제 나이 또래 혹은 저보다 한 두세 달 많은 그 아줌마가 있었고, 그리고 제 앞에는 혼자 온 여성, 그리고 그 여성분 사이로 커플, 두 커플이 있는데 막 여자분이 막 어깨 기대고 보는 거야. 막 그게 꼴보기 싫어가지고 막 영상 찍다가 아, 안 보여요. 이렇게 머리 막 이렇게 치내고 싶었어, 그 여자분. 아, 안 보여요. 비켜주세요. 아, 뭐 연애하러 왔어요? 그러고 싶었는데 두드려 맞을까봐, 막 쫓겨날까봐 그러진 못했어요. 지금 사람 와서 좀 조용히 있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전동 킥보드끼리 약간 접촉사고 난 것 같은데 여자분이 아 아파 하고 막 이렇게 하고 가시는데, 어쨌든 그냥 미친놈처럼 그냥 혼잣말 할게요. 지나가는 거라서. 아.
괜찮으세요? 저기요. 괜찮으세요? 저기요. 괜찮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별큐멘터리 구독해주세요. 어쨌든 무슨 말 하는지 까먹었는데, 참 제 앞쪽 그 두 커플이 어깨 기대면서 이러고 막 로버트 글래스퍼 계속 보고 있는데 사실 부러웠나 봐요. 그래서 진짜 와, 나도 이런 선진 음악, 이렇게 사운드 좋고 지정석에서 제대로 된 재즈, 힙합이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로버트 글래스퍼는. 제가 예전에 신도림 롯데시네마에서 무슨 재즈 관련된 독립영화를 봤는데 그때 아마 막 켄드릭 라마도 나와서 인터뷰하고 로버트 글래스퍼, 뭐 카마시 워싱턴, 뭐 테라스 마틴 다 나와서 하는 게 재즈가 힙합이다, 힙합이 재즈고 재즈가 힙합이다, 막 약간 이런 멘트를 쳤던 것 같은데 이번에 그렇게 DJ랑 막 드럼, 뭐 베이스, 기타, 뭐 악기 종류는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막 로버트 글래스퍼가 막 피아노 치면서 건반 치면서 이렇게 하는 조화가 정말 시대를 초월하는구나, 시대 상관없이 정말 선진 음악 하구나라고 느꼈고, 그런 음악들, 그런 공연들을 사랑하는 여자와 함께하고 싶더라고요. 어쨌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별큐멘터리였습니다. 사람들 많이 오네요.